남기고 선체 대부분이 물에 잠겨 침몰했습니다. 그 결과 295명이 사망했고 9명은 지금도 실종 상태에 있습니다. 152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세월호 사고를 처음 인지한 국가기관인 소방본부가 세월호 사고를 인지한 시각은 8시 52분입니다. 비서실장, 국가안보실장, 피청구인을 근접해서 모셨던 정호성, 윤전추가 세월호 사고를 인지한 것은 9시 19분경 YTN 보도를 보고 인지했습니다. 국가안보실은 9시 24분경 청와대 전 직원들에게 세월호 사고를 전파했습니다. 한편 구조된 세월호 승객이 세월호를 탈출한 마지막 시각은 10시 19분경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8시 52분경부터 10시 19분경까지 87분 동안 국가기관이 적절한 구조 활동을 했다면 세월호가 침몰하기 전에 승객들을 구조할 수 있었습니다. 세월호 선장이나 선원들 또는 해경 123 정장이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은 이들이 이 시간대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였다면 세월호 승객을 구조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상황이 객관적 구조적으로 국가 위기 상황이었는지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전통적인 안보 위기와 재난 위기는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따라서 재난 위기도 국가 위기 상황입니다. 목포 해경이 9시 전후 시점에 1, 2, 3 정 그리고 309함 등 해경의 함정과 헬기, 항공기를 출동시켰고 해군도 그 무렵 PKG 고속함과 통영함 등의 출동을 지시했습니다. 국가안보실은 9시 30분경 해경 상황실로부터 제1보를 보고받습니다. 그 일보에는 해경이 세월호가 침수 중이고 침몰 위험이 있다는 조난신고를 받고 해경이 함정과 항공기를 긴급하게 출동시켰고 해군의 협조 요청을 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국방부 장관, 해수부 장관, 안행부 장관은 9시 30분 이전에 비서실로부터 구두로 세월호 사고를 보고받습니다. 그리고 9시 45분경 이전에 국방부는 재난대책본부, 해수부의 중수본, 안행부의 중대본을 각각 설치, 가동하게 했습니다. 9시 19분경부터 언론에서는 세월호 사고를 국민들에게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중대본, 중수본이 가동되고 해경과 해군의 함정, 헬기, 항공기가 출동한 것은 객관적으로 세월호가 침몰할 위기에 있고 그 세월호를 타고 있었던 국민의 수백 명의 국민이 사망할 위험에 있다라는 국가 위기 상황을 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주관적으로도 대부분의 국가기관과 국민들이 이 위기 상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피청구인이 국가안보실 제1보를 보고받았다는 10시 이전까지 피청구인만 세월호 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조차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피청구인이 세월호 사고를 보고받거나 인식할 수 있는 상태에 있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피청구인이 세월호 사고 당일 무엇을 했는지는 저희로서는 알 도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피청구인이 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첫째, 피청구인은 세월호 사건 당일 본관 집무실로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청와대 본관 집무실로 피청구인이 출근한다라는 것은 비서진 장관들에게 보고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통령을 정점으로 하는 행정부의 기능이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서실장과 국가안보실장은 국정조사에서 그날 피청구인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바로 세월호 사고를 보고하지 못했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보좌진이 대통령의 소재를 모르는 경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경호실, 수행비서에게 전화 한 통 걸면 해결될 일을 몰랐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피청구인이 어디에 있는지 몰랐다는 비서실장 등의 진술의 본뜻은 피청구인이 보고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는지를 몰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새겨야 합니다. 둘째, 피청구인은 평소 최순실, 정호성 등과 차명폰으로 수시로 통화를 했고 또 수석비서관, 장관들과도 팔이 아플 정도로 수시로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날만은 어느 누구도 피청구인에게 전화로 세월호 사고를 알리지 않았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들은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것인데 정확한 상황 파악을 하고 보고를 해야 해서 보고가 늦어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행부 장관이나 해수부 장관, 국방부 장관이 비서실로부터 세월호 사고를 처음 보고받을 때 그 비서실에서 정확한 상황 파악을 하고 보고한 것이 아닙니다. 어느 국가기관의 장이 위기 상황에서 정확한 서면 보고를 하라고 요구하겠습니까? 만약에 최초 보고가 정확한 상황 보고라면 그것은 오히려 위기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위기 상황을 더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적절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 결정권자에게 먼저 간략하게 구두로 보고하고 이후 중대본, 중수본 등을 가동시켜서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고 대응 방법을 모색하는 순서가 맞습니다. 이러한 사정에 비추어 보면은 피청구인은 근무를 해야 할 시간에 전화조차 받을 수 없는 상태에 있었다고 보는 것이 합당합니다.
피청구인의 10시 이후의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청구인의 주장에 따르면 피청구인은 10시 국가안보실 일보를 보고받고 처음 세월호 사고를 인지했고 10시 15분경 및 10시 22분경에 국가안보실장에게 전화해서 단 한 명의 인명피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 여객선 내 객실, 엔진실 등을 철저히 확인해서 누락 인원이 없도록 할 것을 지시하였다고 합니다. 만약 피청구인이 국가안보실 상황보고 일보를 읽었다면 상식적으로 떠오르는 의문은 이런 의문이어야 합니다. 상황보고 일보에는 세월호가 침수 중이다라고 기재되어 있으니 어느 정도 침수되었는지, 침몰 위험이 있는지, 침몰하기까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470명이 타고 있고 당시 56명만 구조되었다고 보고서에 기재되어 있으니 대부분의 승객이 구조되지 않았는데 승객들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어떻게 구조하려고 하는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안행부의 중대본은 가동되었는지, 대통령으로서 조치할 것이 무엇인지, 이런 의문을 떠오르는 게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대통령으로서 무엇을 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가안보실장 또는 보좌진들에게 그런 내용을 확인하게 하고 보고하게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피청구인은 국가안보실장 등에게 이런 내용을 확인하거나 보고하게 하지 않습니다. 당시 국가안보실장은 9시 50분경 이미 세월호가 60도 이상 기울어져 있고 그래서 승객들을 구조할 상황인데 구조가 필요한데 배로 추락한 승객들은 없으니 모두 대부분 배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 국가안보실은 승객들에게 물에 뛰어내리라고 했다는 보도가 있는데 그것이 맞는지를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피청구인은 현장 상황과 전혀 맞지 않는 지극히 형식적인 지시를 하였다고 주장하면서 할 일을 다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10시 피청구인의 국가안보실장에게 한 전화 지시는 10시 25분경 해경 상황실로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10시 25분경에는 이미 세월호가 선체가 거의 뒤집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객실, 엔진실 등을 뒤져서 누락 인원을 빠짐없이 파악하라라는 지시가 집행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피청구인이 국가안보실 상황보고 일보를 보고 수백 명의 국민이 구조되어야 할 상황이라는 것을 인식했다면 지체 없이 5분 거리에 있는 위기관리 상황실로 갔어야 합니다.
청와대 관저 서재에는 TV조차 없다고 합니다. 위기관리 상황실은 해경, 서해지방청, 목포 해경 상황실과 통화할 수 있는 핫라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국가안보실장, 비서실장을 불러서 좀 상황 판단해보고 대책을 논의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윤전추의 증언에 의하면은 당시 피청구인은 즉시 위기관리 상황실로 갈 수 있는 복장 상태에 있었다고 합니다. 피청구인의 당일 행적과 주장 내용 등을 놓고 저는 처음엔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은 세월호 사고 당시 생명의 위험에 빠진 국민을 구조하는 일은 해경이나 관련 담당자들이 할 일이지 대통령의 직무가 아니라고 피청구인은 인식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즉 재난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국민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대통령의 직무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피청구인은 사고 현장 상황을 파악하려는 노력을 일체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구할 일이 아닌데 현장 상황을 파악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세월호 사고에 적극 대응해야 할 해경 등이 구조활동을 제대로 하는지조차 확인하지 않았고 잘못된 구조활동을 하고 있는데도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국가의 총역량을 집중해서 구조활동에 활용해야 될 시기에 국가의 총역량을 결집하지 않았습니다. 피청구인은 세월호 사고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변명은 피청구인은 재난사고 시 컨트롤타워가 아니라는 변명입니다. 국가위기관리 기본 지침에 따르면 재난위기에 관한 정보, 상황의 종합 및 관리 업무를 국가안보실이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국가안보실장을 지휘하는 사람은 피청구인입니다. 세월호 사고 당시 실제 현장 정보가 가장 집중된 곳이 국가안보실이었습니다. 국가안보실은 오로지 대통령 보고를 위해서 구조활동에 바쁜 해경 상황실에 현지 영상을 보내라라는 것을 수없이 독촉을 합니다. 만약에 피청구인이 모든 보고를, 세월호 관련 보고를 받아야 될 최종 컨트롤 타워가 아니었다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안행부 장관이 책임질 일이다 라고 하더라도 그 안행부 장관을 지휘 감독해야 될 사람은 피청구인밖에는 없습니다. 안행부 장관은 세월호 사고 발생 후에 중대본 설치만 지시하고 경찰 교육원 졸업식에 가버립니다. 그래서 초기에 아무런 지휘 감독을 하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 변명은 구체적인 구조 활동은 선원들, 목포 해경, 서해지방청, 해경청장이 할 일이지 사고 현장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 피청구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장에 출동한 해경이나 이를 지휘할 해경 책임자들, 안행부 장관 등이 제대로 구조활동을 지휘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역시 피청구인의 업무입니다. 이것은 마치 전쟁이 일어났을 때 대통령이 전투를 직접 하지는 않지만 전쟁을 승리로 이끌 전략을 수립하게 하고 그것을 최종 결정하고 집행하게 하는 것과 하등 다를 것이 없습니다. 세 번째 변명은 국가안보실장, 해경청장 등의 보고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변명입니다. 그러나 좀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들로 하여금 제대로 현장 상황을 파악해서 보고하게 할 의무는 피청구인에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청구인은 언론의 오보와 구조 인원에 대한 잘못된 보고를 핑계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은 사고 당일 TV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11시 1분경부터 시작된 언론의 오보가 피청구인의 인식에 어떤 혼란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국가안보실은 11시 7분경 이미 언론 전원구조 보도가 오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보 자체를 피청구인에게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피청구인은 1시 7분경 사회안전비서관으로부터 13시경 현재 370명이 구조되었다라고 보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370명이 구조되었으니 한숨 놓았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에게 온 보고를 시간 순서대로 종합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10시 49분경 선체가 전복되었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10시경 161명이 구조되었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그로부터 1시간 20분이 지난 12시 20분경 179명이 구조되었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즉 11시경부터 12시 20분경까지 1시간 20분 동안 18명만이 추가로 구조되었다는 보고를 받았는데 12시 20분경부터 1시경까지 사이에 40분 동안 무려 191명이 추가로 구조되었다는 보고를 받은 셈입니다. 선체가 전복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렇습니다. 당시 국가안보실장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생각했다고 진술한 적이 있습니다. 이 보고를 받고 피청구인이 했어야 하는 말은 이 보고가 맞습니까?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을 구조했습니까? 만약에 사회안전비서관의 보고가 맞다고 생각했다 하더라도 100명이 여전히 구조되지 않고 있었으니 그럼 나머지 승객들은 어떻게 구조합니까? 라고 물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이나 진술은 일체 없었습니다. 언론의 오보나 구조 인원에 대한 잘못된 보고를 탓하는 것은 사후에 꾸며진 변명이 분명합니다. 세월호 참사에서 확인된 피청구인의 부작위는 국민의 생명권 보호 의무 위반을 인정하기에 충분합니다. 피청구인이 세월호 사고를 인식할 수 있었던 무렵인 9시 19분경, 늦어도 9시 24분경부터 10시 10분 까지 세월호 승객의 생명권이 위협받는 절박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에 승객들에게 퇴선 조치를 지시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세월호 선장과 선원들 123 정장이 유죄 판결을 받았고 123 정장을 지휘 감독해야 할 목포 해양경찰서장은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들이 승객들은 퇴선하라는 말 한마디만 했다면 승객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을 지휘 감독해야 할 서해청장, 해경청장, 관리해야 할 국가안보실장 등 역시 세월호 조사, 검찰 수사가 축소 왜곡되었기 때문에 그렇지 법적인 책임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피청구인 역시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다음 성실한 직책 수행 의무 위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소추 사유를 추가한 것이 아니라 소추 사유에 있었던 사실관계에 대하여 법 규정의 판단만을 추가한 것임은 다운을 요하지 않습니다. 피청구인이 성실하게 직책을 수행할 의무가 헌법상 의무가 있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국가공무원은 헌법 및 국가공무원법에 따라 법령을 준수하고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노 대통령 탄핵 사건과 같이 피청구인의 정치적인 무능력이나 또는 정책 결정상의 잘못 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청구인의 부작위로 인해서 304명의 국민이 생명을 잃은 사건이고 피청구인의 부작위는 무슨 정책을 수행하지 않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근무 시간에 출근하지 않은 부작위, 그로 인해 국가 위기 상황을 적시에 보고받지 않은 부작위, 보고를 받고서도 현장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노력하지 않은 부작위, 그 결과 구조 책임자들을 제대로 지휘 감독하지 않고 국가의 총 역량을 결집하지 않은 부작위입니다. 수많은 공무원이 국가공무원법 또는 지방공무원법의 성실 의무 위반을 이유로 징계를 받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든 행정공무원의 수반인 피청구인이 제 시간에 출근을 하지 않아서 국가 위기 상황을 방치했는데 성실 의무 위반으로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어느 법률을 적용하더라도 납득하기 어려운 결론일 것입니다. 일곱 번째, 세월호 사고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이 피청구인에게 부여하였던 신임을 거두어들인 것은 아마도 세월호 7시간 동안 보여준 피청구인의 행동과 그 이후의 행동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유진룡 장관의 말처럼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피청구인의 국정운영 기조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세월호 7시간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 금기어가 되었고 세월호를 이야기하는 문화계 인사들은 본격적으로 탄압받기 시작했습니다. 세월호에 대한 수사와 감사원의 감사, 세월호 특위의 조사는 축소되거나 왜곡되었습니다. 세월호와 관련된 청와대 기록을 비공개로 하자는 방안도 강구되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세월호는 피청구인의 역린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세월호 7시간에 대해서 억측을 하기 시작을 했고 공식적으로는 말씀드리기도 부끄러운 온갖 유언비어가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혼란을 진정시켜야 할 피청구인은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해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 부분입니다. 저는 세월호 사건을 검토하면서 혹시 사후에 후견지명 편향으로 인해서 세월호 참사의 원인을 애꿎은 피청구인의 부작위로 돌리는 것이 아닌지 여러 차례 의문을 던져보았습니다. 그러나 세월호 승객들을 구조할 골든타임은 있었고 그 시간에 피청구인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도 명백합니다. 세월호 선장과 선원들은 자기들 먼저 살자고 세월호 승객을 버렸고요. 현장에 출동했던 해경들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누군가 퇴선하라는 말 한마디만 했으면 살 수 있었을 사람들이었습니다. 확실히 해경은 세월호 승객들을 못 구한 것이 아니라 안 구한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의 책임이 이들에게 일차적으로 있다라는 것은 맞습니다. 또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피청구인이 제 시간에 출근해서 세월호 사고를 보고받고 즉시 위기관리 상황실로 뛰어갔을 때 그때도 과연 상당수의 승객을 구했을지 못할 수도 있었다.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대통령인 피청구인에게 진정 바라는 것은 위기에 처한 국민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떻게든 구조하기 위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다 하려는 그런 모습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청구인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나아가 피청구인은 국가위기 상황에서 대통령이 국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할 책무가 있다는 것을 인식조차 못한 것이 명백합니다. 피청구인의 잘못은 죽어가는 국민을 구하지 못한 잘못이 아니라 구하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은 잘못, 아예 구할 생각을 하지 않은 잘못이고 대통령이 위기에 빠진 국민을 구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않은 잘못이고 명백한 자신의 잘못을 부하 하위직 공무원들에게 돌리는 잘못입니다. 이 부분 소추 사유에 대한 판단은 대통령이 국가 위기 상황에서 반드시 해야 할 최소한의 규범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대통령을 신뢰하고 따르는 이유는 나와 내 가족이 재난 위기에 처했을 때 국가와 대통령이 나를 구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라는 믿음 때문이고 그에 답해야 하는 것이 대통령의 성실 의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청구인은 국민의 신임을 저버렸고 더 이상 대통령직 수행에 대한 국민의 동의와 지지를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사유 하나만으로도 피청구인은 파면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